자, 이번엔 방정식 세 번째 시간이죠. 자, 이번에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동 일 번. 자, 윗접시 저울 왼쪽에는 팔 그램짜리 분동과 칠 그램짜리 분동이 있네요. 보이시죠? 자, 오른쪽에는 십오 그램짜리 분동이 있습니다. 자, 윗접시 저울의 양쪽에 오 그램짜리 분동을 각각 올려놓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십시오. 뭘 어떻게 돼요? 똑같죠. 그렇죠? 자, 윗접시 저울 양쪽에 있는 분동의 관계를 등식으로 나타내 주시오. 칠 더하기 팔, 칠 더하기 팔은 십오. 예, 똑같은 수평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왼쪽 접시 오 그램짜리 분동을 올려놓았습니다. 기울어진 저울이 수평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 왼쪽에 오 그램 놨으면 오른쪽에도 어떻게 해야 된다? 오 그램을 똑같이 놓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거. 자, 왼쪽 접시에 분동을 올려놓아서 저울이 수평을 이루었을 때 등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첫 번째 팔 더하기 칠 있었는데 여기에 오를 더했더니, 자, 이쪽이 무슨 항이라 그랬습니까? 좌항이라 그랬죠. 좌항에 오를 더하면 우항에도 똑같이 오를 더하면 그 등식은 성립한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등식의 성질, 양쪽에 똑같이 똑같은 수를 더해도 그 등식은 성립한다. 자, 활동 이 번. 재호의 몸무게는 주현이 몸무게보다 십오 킬로그램이 가볍습니다. 어, 빼기네. 그쵸? 재호 몸무게가 삼십오 킬로그램이면, 어, 주현이보다 십오 킬로그램 빠졌어요. 재호의 몸무게가 삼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주현이의 몸무게는 얼마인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라고 그랬습니다. 재호의 몸무게는 주현이 몸무게보다 십오 킬로그램이, 십오 킬로그램이 가벼워요. 그러면 지금 현재 모르는 게 주현이의 몸무게네. 주현이의 몸무게는 X로 놓으면 돼요. 자, 그러면 주현이의 몸무게에서 십오를 빼면 재호의 몸무게 삼십오 킬로그램이 나온다. 이렇게 방정식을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위와 같이 방정식을 세운 이유를 말해보래요. 뭘 말해요, 그렇죠? 주현이 몸무게에서 십오 킬로그램 뺀 것이 재호의 몸무게와 같기 때문에 그렇죠. 자, 다음 보겠습니다. 수직선에다가 한번 나타내 보래요. 자, 수직선에서 한번 푸는 방법 보도록 할까요? 자, 수직선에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X가 주현이의 몸무게잖아요. 자, X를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죠. X에서 몇을 뺐습니까? 요만큼 십오를 뺐더니 얼마가 나온다? 그렇죠. 삼십오 오가 나온다 라고 이렇게 화살 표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보래요. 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x 빼기 십오는 삼십오를 풀어봐라. 양쪽에 똑같이 십오를 어떻게 해준다? 더해줍니다. 그럼 얘랑 얘는 어떻게 됩니까? 없어지죠. 그럼 x만 남게 되고요. 삼십오 더하기 십오. 그래서 x는 오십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보시면 뺄셈이 있는 방정식을 푸는 방법. 등식이니까 등식의 양쪽에 같은 수를 더한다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익히기 풀어볼까요? x 빼기 팔은 삼이다. 양쪽에 팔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x는 십일 나오네요. 자, 요거 양쪽에 얼마 더합니까? 영 점 사씩 더해주면 되겠죠. x는 일 점 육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뭐 활동 삼 번 보니까 딱 어때요? 양쪽에 똑같은 거 빼주면 되는 거네. 윗접시 저울 왼쪽에는 십 그램짜리와 오 그램짜리 분동이 있네요. 그렇죠? 오른쪽에는 오 그램짜리 세 개가 있습니다. 윗접시 저울 양쪽에서 오 그램짜리 분동을 각각 덜어내면 어떻게 될까요? 똑같죠, 뭐. 자, 윗접시 저울의 양쪽에 있는 분동의 관계를 등식으로 나타내시오. 뭐 꼭 해야 되나요, 이거? 십 더하기 오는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오. 자, 왼쪽 접시에서 오 그램짜리 분동을 덜어냈어요. 자, 덜어냈네요. 그렇죠? 기울어진 저울의 수평을 이루려면 오른쪽에도 오 그램을 덜어내면 되겠네. 자, 오른쪽 접시에서 분동을 덜어내어 수평을 이뤘을 때 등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왼쪽에도 빼기 오 했으니까 오른쪽에도 빼기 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등식의 성질. 자, 등식은 양쪽에 같은 수를 빼어도 그 등식은 성립한다. 이거 꼭 말로 할 줄 알아야 돼요. 등식의 양쪽에서 같은 수를 빼도 등식은 성립한다. 자, 다음 볼까요? 활동 사 번. 초등학교 찬호가 나오네요. 키가 백사십 센티미터입니다. 입학한 후에 이십오 센티미터가 컸네요. 입학할 때의 키를 알아봅시다. 방정식을 써보세요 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현재 모르는 것이 입학할 때의 키입니다. 입학할 때의 키를 뭘로 놓자? x라고 놓고 여기에 이십오 센티미터가 더 커서 현재 백사십이 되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자, 위와 같이 식을 세운 이유 뭡니까? 입학할 때의 키에 이십오 센티미터를 더한 키가 백사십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얘는 어떻게 나타내면 되겠습니까? 자, 수직선에서 한번 나타내 볼까요? 자, 일단 음, x의 값은 백십오인가요? 그렇죠. 그럼 여기에 백십오 표시해 주시고요. 그리고 현재 백사십 표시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수직선에 나타내면 요게 바로 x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까지가 이십오 센티미터가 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총 합한 값이 백사십이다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x 플러스 이십오는 백사십을 풀어봐라. 양쪽에 뭘 해줘라? 요 이십오를 없애기 위해서 빼기 이십오, 빼기 이십오 없어지겠죠? x는 백사십 빼기 이십오, 정답 x는 백십오이다. 덧셈이 있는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말해보래요. 등식의 양쪽에서 무엇을 해주면 되겠습니까? 같은 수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같은 수를 빼줘야 그 등식이 성립하겠죠. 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방정식 푸시오. 자, 플러스 칠을 없애기 위해서 양쪽에 마이너스 칠 해주면 x는 십이 나오겠네요. 자, 여기는 양쪽에 마이너스 이십 점 사를 해주면 되겠죠. 삼십 점 육에서 이십 점 사 빼면 얼마인가요? 십 점 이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